그리고 대통령을 왜 하는지도 모르겠어요. 그, 그러니까
지금까지 보면 그렇죠.
음.
예.
대통령을 해서 내가 뭔가를 이루어보겠다 이런 생각이 있으면요. 야당이 다수면 야당을 엄청나게 설득하고 의원들 불러서 이건 꼭 해야 되겠다.
그렇죠. 음.
이건 이래 이래서 해야 되니 협조를 해달라.
예.
너희 원하는 게 뭐야?
예.
하고 뭐 좀 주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라도 꼭 뭔가를 이루려고 할 거 아니에요.
예. 예.
근데 그런 게 없어요.
음.
아니, 저는 그런 것도 그렇고 외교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게 없어.
음.
그러니까 당연히 야당하고는 니네가 그렇게 해?
예. 예.
그래, 내가 할 수 있는 건 법의 거부권.
예.
그냥 거부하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제일 황당한 게 저는 두 가지인데, 이제 앞서서 사도광산 얘기했지만, 어, 이 외교 문제 너무 심각해요. 특히 일본 관련돼서 처리하는 거 보면 앞서 이제 을사늑약이냐, 내선일체냐 막 이런 수준까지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일본의 극우들은 아, 이제 남은 건 독도다.
음, 음, 음.
독도만 그 일본 땅으로 하면 된다. 끝났다. 계산 끝난다. 뭐 이런 분위기로 가고 있는 건데 이걸 그냥 놔둘 건지에 대한 문제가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말씀 주신 대로 이진숙 후보자 <laughs> 처리하는 거 보면 제가 오늘 아침 조간 읽다 기가 막혔는데 민주당이 어떻게 하는지 보고 결정하겠다는 거예요.
아.
예? 그러니까 이게 게임하듯이 하나? 정치를? 국정 운영을 완전히 무슨 그 상대를 적으로 상정하고 끊임없이 이제 수싸움만 하고 이, 그러면 이긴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저는 참 이게
음. 철학이 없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 오늘도 한 만 평을 봤더니 왜 프랑스 올림픽에서 이제 대한민국이라고 그랬는데 북한이라고 그랬잖아요.
예. 예. 네. 맞아요.
음.
예.
그래서 그걸 정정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일본으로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
<laughs>
사도광산에 대해서.
이게 뭐야?
<laughs> 아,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게 하는 한 단면인
미치.
야,
건데 저는 선배님 말씀 주신 게 너무 공감이 되는 게 제가 유시민 장관 책을 최근에 읽었는데 거기서 하는 이야기예요.
예. 예.
이, 이 윤석열이라는 사람은 목표가 그냥 대통령이었던 거예요.
예.
그리고 한때는 목표가 검찰총장이었고 그때도 뭐 비사 비슷한 걸 들어보면 나머지 후보군들은 검찰개혁을 세게 드라이브 걸려고 하니까 이거는 자제해야 된다, 뭐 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혼자 검찰개혁 내가 수장이 되겠다 이랬다는 거죠.
음. 그랬다면서요. 예.
그리고 엄청 저자세로 그러니까 권력을 탐하는 자예요. 권력까지가 목표인 거고 그 이후는 없습니다. 권력은 수단인 거예요. 뭘 이루기 위한 대한민국을 어떻게 하겠다는 그 방향성과 철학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이 권력 자리까지 왔으니까 지금 이 광경이 펼쳐지는 것 같아요. 철학이 없고 방향성이 없고 의식이 없고 민주주의가 뭔지에 대한 고민도 없고 그러니까 그 고통을 온전히 국민들이 감내하는구나. 아, 이 사람은 아, 이런 걸 해서 잘못이다가 아니라 그냥 능력과 의지가 없었던 사람이구나라는 생각이 그냥 든 시대 정신
시대 정신도 소명의식도
음.
없죠. 예.
없죠. 없죠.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이게 보수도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는 솔직히 말하면.
예, 보수도. 예.
보수라고 하기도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그냥 권력을 누리고 있는 사람이죠. 그냥 권력자죠, 권력자.
예, 예, 예.
음.
예.
그러니까 저는 제가 예.
보수를 등에 업고 보수를 등에 업은 거죠.
보수 참칭도 아니고 뭐예요? <laughs> 아니 근데 저는 국민의힘 내부가 이 정도 되면 본인들도 좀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냥 계속 권력 바라기만 하, 하면 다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분위기로 계속 가면 다음 지방선거 저는 희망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국민의힘 못 이겨요.
아니
재보선도 저는 못 이긴다고 봅니다.
정권 사 년 차에 있잖아요. 지방선거가 이천이십육 년, 그러니까 올해 하반기나 내년 초에 뭔가 사건이 나지 않는다고 하면, 그대로 간다고 하면 이천이십육 년 임기 사 년 차에 지방선거가 있는데 그럼 보나마나죠.
예, 예, 예. 네.
이 년 차에 총선에 이렇게
음.
음.
깨졌는데 사 년 차에 그 뭐 국정운영 동력이 되살아날 수 있는 모멘텀도 별로 없을 것처럼 보이고 지금 하는 걸로 봐, 봤을 때는 더 망가지는 거죠.
네. 예.
음.
그러니까요. 참 제가 보기에는 참 안타까운 정권이 될 것 같고 역사에 어떻게 기록이 될지 참 지금, 지금도 이렇게 보입니다. 어떻게 기록이 될지. 그 국민의힘 시도지사 협의회 만들었어요.
네, 예.
한, 한동훈 견제용이다. 이런 언론 분석. 맞아요?
그 뭐 모든 건 한동훈 견제로 다
다.
<laughs>
해석을 하겠네요. 그러니까 그게
네.
알배기.
시도지사협의회가 없었는데 갑자기 만든 이유가 뭐냐.
네.
근데 시도지사들이 대부분 이제 중앙 언론에 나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음. 네, 네.
그런데 이런, 이런 협의회라도 만들어서 당내 그다음에 현안에 대한 목소리를 내겠다고 하면 결국 당대표 견제용 아니냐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건데 결국 잠룡들이 많잖아요.
네.
거기에.
음.
그 뭐 오세훈도 있고 홍준표도 있고 다 생각은 큰 꿈을 가지고 가는 거기 때문에 혼자 나서서 뭘 하기보다는 협의회를 만들어서 거기를 통, 그걸 창구로 해서 당내 현안에 대해서도 얘기하겠다는 취지이기 때문에 대표로서는 좀 부담이 되겠죠.
예, 뭐 홍준표, 예. 대권에. 예.
음.
음.
왜냐하면 홍준표 시장 같은 경우는 노골적으로 얘기하잖아요.
네.
노골적으로 자기 대권 나가야 되는데 경쟁자가 한동훈이다 생각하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요.
어?
그러니까 이렇게 노골적으로 막, 근데 좀 막 사이코패스 이렇게까지 하는 것은 제가 보기에는 좀 너무 심하다, 예, 라는 생각이 좀 들던데, 민주당이 그 적극적으로 고발에 나서고 있습니다.
예.
음.
댓글팀, 그 다음에 나경원 의원의 공소 취소 청탁, 이거 지금 민주당 법률위원회에서 싹 다 고발했죠.
아, 네. 일단 고발을 안 할 도리가 없는 것 같고요.
예, 예. 네.
댓글팀은 뭐 한동훈 당시 장관의 해명을 들어보면 좀 애매한 것 같아요. 뭐 공직자가 거기 동원되진 않았다?
네.
뭐 이런 취지로 이야기를 하고 이 수사가 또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에요.
음.
왜냐하면 장예찬 전 최고가 공개했던 그 당-, 장관님께 보고하겠다고 하는 사람 탁 특정이 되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럼 그 당시에 뭘 보고했는지 어떻게 했는지 어디서 만났는지 안 했다면 뭔지 안 했다는 말은 사실 믿기 어렵고요.
네.
그렇다면 그 일련의 과정에서 본인들이 수사했던 겁니다. 뭐 이게 드루킹 특검 같은 것도 이건 업무 방해고요.
음.
위력과 위계로 그러니까 속임수를 써서 언론을 호도하고 하는데 일조했다는 거죠. 거기에 대한 인식이 한동훈 당시 법무부 장관에게 있었는가?
당연히 파헤쳐야 됩니다.
음.
한동훈 특검과 관련해서도 여러 부분이 있죠. 손준성 검사와 관련해서도 이런 부분 본인들이 이야기하는 공정한 상식 법과 원칙대로 하려면 당연히 파헤쳐야 돼요. 나경원 의원 건도 이게 처벌 조항이 있니 없니 논란이 되지만 본인이 그랬잖아요. 개인 청탁이라고 한동훈 장관. 그럼 이게 법리적으로 개인 청탁인지 아닌지 들여다보자는 겁니다.
네네. 음.
거기에 대해서도 한번 참고인으로 진술해 보십시오. 개인 청탁인지 아닌지, 개인 청탁이라는 입장 견지할 수 있는지.
음. 네. 그, 어, 김건희 여사도 댓글팀 운영한 거 아니냐는 의혹인데 그거는 고발 안 하신 거죠?
아, 그거는 아마 검, 그러니까 지금은 약간 본인의 워딩에서 촉발된 어, 제가 댓글팀을 운영한다는 뭐 오해, 그래서 있는데 그걸 지금 가동시키는 것이 것에 대한 오해이냐, 아니면 어, 아예 없는데 그런 게 혹시 있다라고 하는 오해이냐는 굉장히 좀 해석이 갈려서 지금은 좀 실체가 불분명한 것 같긴 하네요.
의혹만 가지고. 예. 예. 음. 네. 음. 그래요. 예. 그 오늘 조선일보 단독 보도를 보니까 대통령실의 제이 부속실,
음.
음, 음.
그다음에 이제 그 국회가 추천하면 특별감찰관 임명하겠다라는 두 개의 메시지가 나왔어요. 어, 왜 지금 갑자기 여태까지 안 하다가 해야 되겠다고 판단을 했을까요?
말이 많으니까 그렇겠죠.
<laughs>
<laughs> 말이 많으니까.
아니 그 사실 브이 제로라고 얘기가 나가버리니까 지금은 대통령실을 공유하거든요.
예. 그렇죠. 공유?
대통령실을 공유하는 거죠.
누가?
부부가.
부부가.
음.
예.
대통령과 여사가 대통령실을 공유하는 거잖아요.
예. 공유 오피스예요?
어, 아, 진짜.
아, 이건 굉장히 심, 심각한 국정농단입니다.
<laughs> 심각한 문제예요.
국정농단이에요. 사실 하나하나가 밝혀진다고 생각하면 그냥 통으로 지금 그 공유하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 어, 사실은 되, 되게 문제가 많죠.
예. 예. 네.
왜냐하면 그 대통령실 근무하는 분들이 누가 더 추진력이 있고 누가 더 결단력이 있고 어디에 보고를 하면 일이 되는지를 알 거예요.
음.
그러면 그쪽에 보고하지 어디, 어떻게 하겠어요? 일을 하게 하려면.
음.
그런 경향들이 꽤 많이 나타날 거예요. 그래서 브이 투, 브이 제로, 브이 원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음.
예?
이게
브이아이피는 대통령만을 얘기하는 거예요. 원래는.
그렇죠.
그냥 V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음.
네.
근데 거기에 브이 원, 브이 투, 브이 제로 이런, 이런 얘기가 왜 나오냐는 거죠.
브이 제로.
그럼 거의 동급이란 얘기예요. 예? 브이 제이 부속실이 만들어봐야 아무 소용없어요. 지금은.
음.
왜? 이미, 이미 대통령실을 다 장악하고 있다고 봐야죠.
김건희 여사가.
다, 다 공유했는데 뭐 이미.
예, 예.
예?
근데 그,
그럼 이제 형, 형식적으로 제이 부속실이 이제 연락 역할을 좀 할 수 있겠죠. 연락.
음.
그런데 이제 제이 부속실이 있게 되면 기본적으로 일정과 예산, 그다음에 인사가 따라, 따라오잖아요.
네. 예.
그러면 거기에 이제 투명성이 붙게 되겠죠.
음.
예.
제이 부속실을 통해서 뭘 했냐 안 했냐, 이 여기를 건너뛰고 뭘 했냐 안 했냐, 이런 게 이제 확인이 되겠죠.
예. 음.
음.
그러면 월권이냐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올 수 있고, 직권 남용이냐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올 수 있고,
네.
음.
예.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이라도 제이 부속실을 설치하는 게 그나마 좀 그 견제 장치라 할까요? 그럴 수는 있겠죠.
예.
그나마.
예.
예.
음, 그나마 견제 장치가 될 수 있을 것 같다.
예.
음.
그런데 이제 지금까지 이 년 동안 했던 것이 덮어지지는 않겠지.
그, 음. 근데 이제 그 조선일보 분석에 따르면 여당 전당대회에서 특히 한동훈 후보가 이 그 제이 부속실 설치와 그 특감 주장을 했고, 음.
음.
그리고 다른 거 다 떠나서 김건희 여사의 업무를 투명하게 관리해야 명품백 같은 이슈가 소모적으로 정쟁에 소비되지 않을 거다. 그런 걸 차단하기 위한 용도다라는 설명을 대통령실이 했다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게 제이 부속실이 설치되면 명품백 문제가 끝나나요?
끝나질 않죠. 왜냐하면 지금까지 해, 이 년 동안 있었던 것은 오히려 이렇게 저렇게 많은 말들이 나오게 될 겁니다, 아마.
네. 네.
그러니까 이게 그 권력 누수 현상이라고 하고 그다음에 레임덕이라고 하잖아요.
음.
보통 선거에 실패하고 힘이 떨어지게 되면 임기 말로 갈수록 내부자 고발이 많이 나와요.
음.
음.
밖에 있는 사람 몰라요.
네.
근데 내부자에서 고발이 나온단 말이죠. 그런 얘기들이 나오면 그게 조각조각 맞춰지게 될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 사고가 크게 터지는 거죠. 그게 이제 스캔들이 되는 거고 문제가 심각한 상황이 되는 거죠.
네.
음.
정권 말 임기 사 년 차에 거의 대부분의 대통령들이 힘을 못 썼어요. 다 친척, 측근,
음.
음.
측근 비리, 어? 친척 비리, 형님, 아들 다 그랬어요.
맞아요. 그러면 여기는 부...
어? 심지어는 이제 박근혜는 최순실 때문에 탄핵까지 당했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근데 지금 여기는 가장 위험한 고리가 여사겠죠.
예.
예,
네.
부인이다.
예.
완전 위험한 고리고 근데 이 정부는 뭐든지 좀 등 떠밀리듯이 하는 것 같아요. 이제 조사를 검찰 조사를 받았을 때도 청문회 증인으로 부른다 막 이러니까 그냥 대단히 이상한 방식으로 조사를 받고 그 뒤에 나오는 이 반응들도 너무 이해가 안 돼요.
음. 네.
이렇게 헌정사의 영부인이 검찰 수사에 협조한 적을 본 적이 있냐라고 하고 뭐 검사 앞에서 뭐 사과했다는 얘기가 나오고 제이 부속실도 지금 보니까 조선일보가 단독하고 채널에이가 바로 후속 인사까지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음.
뭐 누가 될 거다라고 하면은 그 실체는 있어 보이는데 일단 실기했다. 좀 늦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이라도 만들어야 된다. 투명하게 봐야 된다.
음. 네.
그런데 이 김건희 여사라는 어떻게 보면 이 정부와 함께 폭주하는 느낌이 있는데 이걸 제동을 과연 이 제도로 걸 수 있을까?
음.
저는 의문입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해오던 어떤 습이 있는 거예요. 김건희 여사한테는. 그 뭐 최, 최재영 목사 거기서 모두 금융위원 막 이렇게 뭐 메모하고 그러고 실제로 그 인물이 됐다라는 거잖아요.
목사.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정치권 안팎에서는 어쨌든 통하려면 정말 김건희 여사가 없으면 안 된다 뭐 이런 이야기가 막 무성하게 나오는데 심지어는 그것과 부합하는 실체까지 있는데 제이 부속실로 일정이 공개되고 예산이 공개돼서 이 폭주를 과연 마-, 막을 수 있을까? 이건 보다 더 근본적인 진단과 점검과 대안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일파만파 커져가는 이슈인데요. 그러니까 사실 좀 압축적으로 설명을 하자면 김건희 여사는 윤석열 후보 시절에 그 본인은 그냥 배우자로서의 역할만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기자회견을 했어요. 근데 나중에 제가 작년 그 명품백 사건 터지기 직전에 김건희 여사가 대통령실 출입 기자들을 만난 것 같아요. 근데 그 자리에서 기자들이 물어봤을 때, 아, 그거 캠프에서 시켜서 그냥 한 거지 사과 정말 할 뜻은 없었다라는 취지로 발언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 암만 얘기도 기사는 안 나오던데 <laughs> 사실입니다. 근데 기사를 안 쓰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그런 사과할 생각이 없었고, 그리고 더 중요한 포인트는 김건희 여사는 정치에 관심이 굉장히 많이 있다는 거예요.
음.
그게 최재영 목사 어, 카톡을 통해서도 그 서울의 소리 이명수 기자와의 일곱 시간 녹취록을 통해서도 다 드러나고, 최근에는 사회정책들에 대해서 대단히 적극적이잖아요.
네.
뭐 개식용 금지법을 포함해서.
네.